우리 모두의 로망 전원주택, 자연과 함께하는 전원주택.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토지 면적이 이백육십 평으로 정원 및 텃밭까지 부족하지 않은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지 위로 건축된 깔끔한 현황의 이 층 집은 일 층 삼십 점 칠 평, 이 층 십일 점 삼 평, 연면적 마흔두 평이 전원주택으로 제시외 물건 및 수목도 빠짐없이 포함되어 일괄 매각 중인 물건입니다. 감정가 이억 팔천삼백만 원에서 반값으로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토지 가격은 다 빼고 집값으로만 전원주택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논, 밭이 있는 농촌 지역이지만 주변에는 깔끔한 전원주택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차로 삼에서 오 분만 나가면 편의시설과 인프라가 있는 곳에 도착할 수 있어 불편하지 않고 인근의 해미읍성에는 철마다 신명나는 축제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어 재미난 구경거리를 선사합니다. 봄에는 벚꽃 축제, 여름에는 서산 여섯종 마늘 축제, 가을에는 해미읍 성병영 축제 등이 있습니다. 해미읍성 주변에는 해미순교 성지가 있어 수많은 천주교 신자들이 이곳을 방문하시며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방문을 하셨던 곳으로도 유명합니다. 여유로운 산책을 하기에는 최적의 위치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속 내용에 집중해 주신 뒤 뒤편에서 설명드릴 상세한 물건 현황과 직접 확인한 현황 그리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납득할 만한 가격 설명까지 모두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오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 바로 앞을 통과하는 이 차선에서 집 앞까지 연결된 약 오백 미터 전방의 진입로입니다. 진입하는 도로는 이개소가 있으나 내비가 안내하는 방향으로 갔더니 약간 비좁은 도로 쪽으로 안내를 해주었으며 약 삼 미터 폭의 진입로가 한 곳 더 있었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오십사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도로는 아스팔트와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어 궂은 날씨에 이동을 하여도 흙탕물이 많이 튀지는 않을 것 같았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오십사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주변 현황은 다른 전원주택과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약 삼 미터 폭의 도로를 따라서 들어가서 좌회전을 하게 되면 전원주택이 소재하는 마을의 제일 첫 집으로 정면에 보이는 집이 오늘 소개할 물건입니다. 이 층으로 지어진 깔끔한 전원주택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지금 들어가는 도로의 경우 국유지와 국어, 개인 사유지가 혼재하는 곳이지만 본인의 기호 사 번 필지 일부가 도로로 사용되는 것으로 보아 전원주택 단지를 만들면서 도로 지분을 전부 공유한 것으로 보이므로 도로 사용에 관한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도로의 폭은 삼에서 사 미터 정도의 폭으로 일반적인 차량 한 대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 걱정하실 만한 부분이 없습니다. 차량 주차는 정원 한쪽에 시멘트 포장을 하여 주차 공간을 마련하여 두었으며 진입도로에도 공간이 충분하여 추가 주차가 가능하였습니다. 이제 드론 영상을 보면서 주변 현황과 해당 물건에 포함된 목록을 살펴보겠습니다. 노란 틀 내부에 있는 토지 및 건축물입니다.
건물 한 채, 토지 세 필지입니다. 주택은 기호 일, 토지는 기호 이 번, 기호 삼 번, 기호 사 번. 근본 물건은 거의 사각형으로 이루어져 토지의 활용도는 높습니다. 전원주택이 많이 있지만 맨 앞에 위치한 건물로 거실뷰는 뻥뷰입니다. 거실 기준 남향으로 건축되어져 햇살이 거실을 온통 감싸 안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 목록은 단독주택 한 채와 제시외 물건인 목조테크, 창고, 목조정자, 소나무가 있으나 제시외 물건도 감정가격에 모두 포함되어 있어 일괄 매각을 실시하므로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취득하게 될 전체 건물 면적은 일 층, 이 층을 합하여 마흔두 평에 해당합니다. 구조는 일반 목구조 지상 이 층, 아스팔트 싱글 지붕 단독주택으로 외벽은 사이딩 판넬 붙임 마감, 내벽은 벽지 붙임, 일부 타일 붙임, 바닥은 마루 및 타일 마감이며 창호는 샤시 창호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육 년 시월 이십사일로 신축한 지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감정평가 시의 목구조 건축물의 경제적 연수는 보통 삼십 년에서 사십 년으로 보나 근본 물건은 사십오 년으로 평가한 것으로 보아 건축물의 관리 상태는 양호한 것으로 판단되어집니다. 그러나 감정평가 시에 사십오 년을 평가했다는 것은 감정가가 조금은 높게 잡혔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주택은 남향으로 되어 있으며 거실 앞 정원에는 잔디가 식재되어져 있으며 텃밭도 넉넉한 편입니다. 도로변으로는 회양목 및 소나무가 식재되어져 있어 아늑한 느낌을 줍니다. 목구조의 정자도 한쪽에 마련되어져 있어 비오는 날에는 빗소리를 들으며 따뜻한 커피를 한잔하면 아무것도 부러울 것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임장을 하고 나오는 길에 이웃 주민을 만났습니다. 현재까지 소유주께서 거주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방문을 하였을 때 자전거가 세워져 있었고 잔디를 짧게 쳐서 관리가 되고 있는 것이랑 텃밭도 잡풀 없이 사용되어졌던 흔적이 있었던 것으로 보아 아직 나가실 생각이 별로 없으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둘러봤을 때 외벽의 시멘트 사이딩은 깔끔한 상태를 유지 중이었으며 난방은 기름 보일러, 취사는 엘피지를 사용하는 것으로 보이며 정화조는 개인 정화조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토지의 경계는 전면으로는 석축, 석축 위에는 회양목과 소나무를, 건물 뒤편은 흰색의 철제 펜스가 설치되어져 현장을 방문하였을 때도 쉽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내용처럼 근본 물건은 누락된 건물 없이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 추가적으로 취득하거나 소유자와 협의해야 할 목록이 전혀 없습니다. 토지는 진입로에서부터 일에서 일 점 오 미터 높이의 위치에 석축을 쌓고 소나무와 회양목을 식재하여 주변 도로에서 보여지는 부분이 없어 사생활 침해는 없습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농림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으로 일반인이 물건을 취득하는데 아무런 제한이 없습니다. 다만 매도 시에는 전원주택의 특성상 매도가 쉽지 않으므로 아래 설명 부분을 더 확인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임장과 위성지도에서 확인되어진 꼭 알아두셔야 할 단점이 포함되어 있으니 지금부터 설명드릴 입지 분석을 놓치지 말고 건물의 위치와 주변 시세, 입찰 금액에 대한 내용까지 모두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로는 대전시, 세종시, 평택시, 천안시, 당진시, 태안군, 홍성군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전 유성에서 물건지까지는 자차로 한 시간 십 분 정도 소요되어 충분히 주말주택으로 사용이 가능하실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집에서 서산시청까지는 자차 기준 이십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서산시내 그리고 해미읍까지 접근성은 아주 좋으며 가는 길에는 대형마트, 재래시장을 둘러볼 수도 있어 생활에 불편함을 느끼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서울이나 세종시, 대전시 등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기에도 아주 편리합니다. 가까이에 있는 해미아이씨까지 자차 기준 오 분 정도 소요되기에 고속도로까지 접근성도 아주 우수합니다. 자차로 삼 분에서 사 분 거리에는 해미읍성이 있습니다. 넓은 공간에서 철마다 많은 축제를 경험해 보시기에도 좋으며 입장은 무료 입장이라 연중 넓은 잔다밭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거주하고 계신 곳에서 해당 물건까지 이동 시간을 확인해 보시고 한 시간대에 도착할 수 있다면 편안한 시간대에 전원주택지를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시 집 주변을 둘러보면 반경 오백 미터 이내의 농경지와 농가주택 그리고 전원주택들을 볼 수 있습니다. 반경 오백 미터 이내의 고압선 철탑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사가 삼 개소 목격되었습니다. 임장시의 우사를 확인해보니 현재 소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냄새를 전혀 느낄 수 없었습니다. 요즘은 우사에서도 악취 민원 발생을 최소화하기 위하여 바닥 관리에서부터 공기정화, 확산 차단, 모니터링 등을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사와의 이격거리, 지형적인 특성, 바람의 방향, 습도가 높은 날, 분뇨 관리 상태 등에 따라서 우사에서 발생한 악취가 위로 발산되지 못하고 지표면을 따라 낮게 깔려 집 안으로 스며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맑은 날 낮보다는 비 오기 전날 혹은 이른 아침과 늦은 저녁에 꼭 현장을 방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때가 악취가 가장 심한 골든타임입니다. 집 주변 대부분은 전원주택과 농경지 등으로 이루어져 있으나 조금만 걸어서 또는 자차로 삼 분 정도만 이동하면 이용할 수 있는 편의 시설이 있으니 불편함은 크게 없다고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니 현장에 방문하셨을 때 해당 물건은 당연하고 집 주변에 자리 잡은 다른 건물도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금번 경매 사건 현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서산지원 이천이십사 타 경육만 천육백삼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세 필지의 토지와 건물이 표시되어 있으며 제시외 물건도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진행 중입니다. 최초 감정가는 이억 팔천삼백만 원이었으나 한 차례 유찰되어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인 일억 구천구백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최저 매각가의 십 퍼센트 천구백구십만 원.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삼 일 오전 열 시에 대전지방법원 서산지원에서 진행됩니다. 이 차에 입찰을 하는 것보다는 삼 차에 입찰을 고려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삼 차 기일은 이천이십육 년 삼월 십 일입니다. 본건의 최근 거래 현황은 이천이십이 년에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된 적이 있습니다. 기타에 기록된 것을 한번 살펴보면 농지 취득 자격증명은 꼭 필요합니다. 미제출하면 보증금 십 퍼센트 몰수입니다. 목조 건물로 이십 년 경과되었습니다. 외관 상태를 보면 노후화가 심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만 리모델링을 감안한 입찰 가격 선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감정평가서와 임장을 통한 내용을 스워트 분석을 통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강점은 서해안 고속도로 아이씨 오 분 광역 이동 편리, 계획관리지역 포함 활용 유연성, 즉시 거주 가능 주택입니다. 약점은 반경 오백 미터 내 축사 삼 개소, 주택 노후화 이십 년 경과로 리모델링 비용 발생입니다. 기회, 농지 취득 자격증명 필요, 투자자 진입 제한, 리모델링 후 프리미엄 가능입니다. 위협은 농지 취득 자격증명 미제출 시 보증금 몰수, 재매각 시 수요 한정입니다. 이러한 분석 결과에 따른 제일 큰 강점은 광역이동 편리성과 즉시 거주가 가능한 것이며, 약점은 우사가 존재하여 냄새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별도 조사된 임차인 없이 소유자가 전유 사용한다 기재되어 있는데 실제로도 현장을 방문하였을 때 소유자가 주거하고 계시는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임차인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현황의 집이어도 전원주택은 이에서 삼 차례의 유찰이 발생한 이후에 낙찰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그러니 관심 있다면 현장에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추천이 있습니다. 위 사진은 정원을 리모델링하기 전과 후의 사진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만들어 보았습니다. 리모델링 후에 사진처럼 풀장도 만들어 자녀 혹은 손자들이 방문하여 즐기는 것을 상상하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근본 물건은 시내에서 가까운 위치에 있으며 거실에서의 뻥뷰 대도시로의 접근성은 우수하나 우사의 존재가 약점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것을 염두에 두고 입찰 여부 및 입찰가를 선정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삼 일 이 차 기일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가 아닌 이천이십육 년 삼월 십이일 삼 차 기일 감정가 대비 오십 퍼센트를 목표로 정하는 것이 좋을 듯 싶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물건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애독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의견과 댓글을 반영해서 항상 좋은 영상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이상 임장통이었습니다.